안녕하세요, 박영춘입니다. 어, 일월 이십칠일 어, 장을 한번 돌아보고요. 어, 종합지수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오늘 제가 관심 있게 지켜보았다가 매수한 고바이오랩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제 블로그에 가시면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거기서 어, 한번 참고해, 참고 한번 해보세요. 어, 종합지수 항상 말씀드렸지만 음, 여기서 바닥에서요, 일 차 상승, 이 차 조정, 삼 파 상승, 사 파 조정 중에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제 중요한 사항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게 뭐냐면 확대해 볼게요. 어제 제가 분명히 오늘 음선이 나오게 되면, 종합지수 음선이 나오게 되면 어, 오일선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꺾여서 다시 또 올라갔다가 지금 꺾이는 과정이잖아요. 오늘 음선이 나오게 되면 종합지수는 꺾인다. 그래서 오일선 쌍봉이 된다. 어, 이런 장세라고 한다면 어, 보통은 어, 며칠 아니면 또 짧게는 어, 일, 이 주, 길게는 한 달 정도 조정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어, 종합지수는 삼천 포인트가 심리적인 지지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어, 이제 오일선이 쌍봉을 이뤘기 때문에 어, 이십일선을 깨는 건 당연한 수순이에요. 이십일선을 깬다고 봅니다. 저는 개인하고 기관하고 싸워서 절대 개인이 못 이깁니다. 기관은 공매도가 없지만 지금은 어떤 선물 옵션이라는 큰 무기가 있어요. 선물 옵션이라는 큰 무기가 있어요. 개인들은 이걸 당할 수가 없어요. 그 막대한 정보력과 자금력을 동원해서 개인들이 절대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이길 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종합지수는 어제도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오일선 쌍봉, 오일선 쌍봉을 이루면 어, 상당 기간, 음, 짧게는 일, 이 주, 길게는 한 달 정도 조정을 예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어, 저는 분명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올라오고 있는 이십일선 종합지수가 훼손시킬 거라고 봐요. 그래서 삼천 포인트 지지를 테스트하고, 만약에 삼천 포인트 뭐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을 그릴 수도 있죠. 이렇게요. 박스권 등락을 거듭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삼천 포인트를 깨게 되면 어, 한 이천구백, 이천팔백오십, 왜 그때는 이십일선이 육십일선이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어, 그것도 각오할 거라 하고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종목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고바이오랩.
제가 이거 참 오랜 동안 지켜봤어요. 어, 일단 기술적인 설명을 먼저 해볼게요. 뭐 일반적인 사항은 인터넷이나 아니면 제가 오늘 올린 제 블로그에 들어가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고요. 어, 기술적으로 보신다면, 자, 여기 상장을 했죠. 상장하고 난 다음에 대량 거래가 터졌어요. 여기 역시 대량 거래, 또 대량 거래. 그런데 이 대량 거래 상단에서 상단을 지지하고 있었어요. 대량 거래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상단을 지금 지지했고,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대량 거래가 이 상단을 지지했습니다. 갭으로 떴죠. 갭을 지금 메꾸는, 메꾼 상단을 지지했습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파동이 나왔는데 일차 파동이 나왔죠. 파동이 나왔다가 빠졌는데 여기 대량 거래 터졌던 양선 세 개를 지지하고 있다는 얘기죠. 주가가 빠져도. 그래서 이것이 제가 봤을 때는 매집거래량 같아요. 어, 매집거래량이다 보니까 주가는 이렇게 하방 경직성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아무리 좋은 주가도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손절가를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는 이 손절가를 어, 개인적으로 크게 잡습니다. 여기 올라오고 있는 추세선, 저점과 저점, 저점과 저점, 저점과 저점을 쭉 연결해서 어, 한 사만 오천 원을 깨게 되면 어, 종가상, 그러니까 이게 이 저점, 이 저점이 어, 종가상 사만 사천칠백 원이네요. 그러니까 어, 사만 오천 원 손절 라인을 저는 그렇게 잡겠습니다. 왜? 손절 라인 사만 오천 원을 깨게 되면 차트가 무너져요. 차트가 뭐 무너지는 차트다 보니까 그 다음 또 손절가는 전저점 뭐 삼만 칠천, 팔천 원 되겠죠. 여기까지 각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 손절가는 사만 오천 원 잡겠습니다. 그리고 어 일반적으로 차트를 보면, 자, 내일은 오일선이 지금 올라올 겁니다. 오, 오늘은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동시에 돌파했어요. 그리고 눌림목이 나왔어요. 내일 어, 갭상승 약간 보여서 잠깐 조정하고 양손으로 감아 올리면 더욱 좋지만 음선이 하나 나올 수 있어요. 음선이 하나 나온다면 어, 그것은 어떻게 보면 어, 매수의 적기라고도 볼 수 있죠. 그래서 내일 한번 지켜볼 일은 오일선이 이렇게 올라오는지 이, 이게 첫 번째 보고요. 두 번째는 약간 좀 보합이나 아니면 오일선을 훼손하지 않은 상태에서 보합이나 약간 떠서 시작해서 조정을 좀 주고 양손으로 이 음선을 감싸는지 어, 이게 두 번째로 볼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이제 거래량이 어느 정도 늘어났는지, 어, 두 번째 경우라고 하면 아주 해피한 결과를 낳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 이 대량 거래 터졌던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또 여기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을 주가가 지지해주고 있다는 거. 그래서 어, 이 주식은 누군가 관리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누군가 관리하고 있다는 게. 이렇게 많은 거래량이 있는 자리를 통과할 때도 뭐 이 거래량보다 많이 터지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일반인들이 제가 볼 때는 붙어서 떨구는 과정인데 여기서 대부분 다 털린 것 같아요. 털린 것 같고, 어, 뭐, 여기서 뭐 육만 오천 원, 육만 원 샀다고 한다면 지금 오만 원 이십 퍼센트 손실인데 이십 퍼센트 손실 각오할 일반인들은 없겠죠. 대부분 다 틀렸을 겁니다. 그리고 내일은 정말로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차트가 어, 오일선이 이렇게 좀 추천거릴 수 있겠죠. 그리고 약간 좀 보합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양선이 나온다거나 윗꼬리단 양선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뭐 열십자형 양선이나 음선 상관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나온다면 상당히 양호한 거고요. 어, 최악의 경우에 어, 사만 오천 원까지, 손절가가 사만 오천 원이죠. 사만 오천 원까지 각오를 하고 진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고바이오랩은 일단은 제 개인적인 판단에서는 어, 세력이 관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박셀바이오와도 같을 수 있다. 모르죠. 뭐 진짜 박셀바이오처럼 뭐, 어, 한 뭐 삼 연상, 사 연상을 칠지 그건 저도 모르고 세력들의 마음이겠죠. 어, 흔들고 갈지 여기서 지루하게 하고 갈지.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일반인들 물량 다 틀렸다는 얘기예요. 어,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고, 어, 실질적으로 좀 남아있는 세력들이 여기 어떤 그 기본적인 개인 물량을 지금 뭐 잡아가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일단 저는 어, 보유하겠습니다. 오늘 종가로 매수했어요. 그리고 코스모화학, 오, 이 종목 고입니다. 저는 끝까지 보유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 이 가격의 손절가는 말씀드렸지만 어, 저는 만 천 원 잡았습니다. 이 만 천 원이 깨지지 않기 전에는 육십 일 전 이제 이번 주에 이렇게 올라오겠죠. 어, 그리고 뭐 조정한다 하더라도 뭐 이렇게 해서 다시 반등을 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가격, 이 손절가는 어, 아이고 뭐야 이거, 손절가는 어, 만 천 원을 잡겠습니다. 좀 넓게 잡았어요. 어, 그만큼 손절을 하지 않겠다는 의미겠죠. 두 번째 종목은 오늘 제가 이제 뭐 캠시스는 어, 제 블로그에 있지만 좀 매도를 했어요. 오늘 그냥 어, 장도 워낙 안 좋고 해서 어, 매도를 했는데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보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거네요. 이렇게 가지고, 아, 에이비엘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도 아침에 확대를 해볼게요. 아침에 오늘 오일선이 꺾였어요. 이렇게요. 오일선이 이렇게 오르는 척 하다가 꺾였어요. 그래서 아침에 저는 어, 보합 근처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냥 제가 이건 만 육천이백 원에 샀는데 그냥 거의 만 육천이백 원에 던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장세를 종목은 이렇게 대응하고요. 지금 현재 보유 종목은 두 종목입니다. 어, 코스모와 고바이오랩, 어, 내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언제라도 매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